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쓰리디 운전교실이 버전 십오 점 육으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아이폰하고 안드로이드 폰 둘 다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업데이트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를 좀 알-, 말씀드리자면요. 저기 보이시는 덤프트럭, 덤프트럭이 지금 여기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덤프트럭이 엔피씨 차로 제가 추가가 될 거라고 했는데 아직 엔피씨 차로 추가가 돼서 이제 길에서 이제 돌아다니지는 못하는데요. 주차장에 잠시 정차를 시켜놨습니다. 주차를 시켜놨고요. 요거는 다음 버전에 이제 거리로 다른 엔피씨 차들처럼 돌아다니도록 제가 풀어놓을 계획입니다. 지금은 아직 정비해야 될 것이 많고 <laughs> 자동차 등록도 해야 되고 <laughs> 자동차 등록? 아, 그리고 여러분, 어, 또 업데이트가 된 거, 거, 된 거가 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번 십오 점 육 버전에 업데이트 된 거는 지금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이게 무단횡단 금지 펜스 하고요. 그리고 여기 학교 앞에, 어, 과속 방지턱하고, 어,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추가된 바로 육교입니다. 육교. 육교가 이번에 추가되었고요. 육교가 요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제가 저기 육교, 이제 육교에다가 저기 육교 높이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붙일 계획이고요. 앞으로 손 볼 게 좀 더 많습니다. 어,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업데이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